요 몇 해 전에 뉴스에도 나온 얘기인데, 여러분 자식 낳아가지고 서울대학교 한번 보내보는 거 그 어떻습니까? 우린 넷이나 되는데 확률로 따지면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자녀가 하나 있는 집보다는 훨씬 유리하잖아요, 우리가요. 그죠? 근데 아직도 그걸 못 해봤어요. 그래서 우리 막내에게 이제 모든 걸 걸고 있습니다. <laughs> 에, 우리나라에서는 뭐 하여튼 이러고 저러고 여러 가지 의견이 좀 다르겠지만 일단 하여튼 서울대학교 그러면 공부 제일 잘하는 애들이 간다 이러잖아요. 고등학교 성적이 이제 뭐 화려한 애들이죠. 뭐 거의 일 등하고 수능 시험 치면 뭐 일 퍼센트 안에 뭐 들고 이제 그런 학생들, 우리 다 그렇게 알고 있죠. 서울대학교 가면 막 공부 다 잘하는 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전에 그 나온 뉴스가 참 좀 황당무계한 겁니다. 서울대학교에서 가르치는 교수님들께서 학생들을 모집을 해가지고 수업을 해보니까 수업을 못하겠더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알아듣질 못해서. 이 학생들이 선생님이 가르치는 거를 이해를 못한답니다. 특별히 수학 같은 거, 대학 수학을 이제 교수님들이 가르치면 각 고등학교에서 최고로 잘하는 학생들인데 수업을 따라오지를 못한대요. 여러분, 이게 잘 이해가 되십니까? 아니, 공부를 하나도 안 하고 펀펀 놀다가 어떻게 들어간 학생 같으면야 그러려니 하겠지만, 우리나라에서 공부 제일 잘한다고 하는데 수업조차 못 따라가는 정도면 뭐 좀 잘못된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그 뉴스의 내용이 뭐냐 하면, 서울대학교에 들어온 학생들 중에서 공부 못하는 애들, 좀 이상하죠. 서울대학교에서 공부 못하는 애들, 그런 애들을 따로 모아가지고 과외 공부시키듯이 수업을 따라올 수 있도록 교수님들이 따로 별도 반을 편성해서 가르친다. <laughs> 그런 이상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웃어 넘길 수는 없는 거죠. 우리나라 한국 교육의 어떤 맹점 같은 게 그대로 보이지 않습니까? 성적은 최고입니다. 그런데 실력은 없습니다. 성적은 아주 좋아요. 그런데 실력이 없는 거예요. 아니, 실력이 좋으면 성적도 좋고 성적이 좋으면 그게 실력도 좋은 게 아니냐. 성적이 실력이고 실력이 성적이지. 우린 다 그렇게 생각하는데 아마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는 모양이에요. 성적은 굉장히 좋은데 실력은 떨어지는 거죠.
뭐 그런 얘기는 그 서울대학교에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제 기업체에서 각 대학에 아주 공부 잘한 학생들 이제 뽑잖아요. 회사 사원으로. 그래서 이제 기업의 현장으로 보내죠. 뭐 사무실 근무도 있고 공장의 현장에 투입되기도 하고 하면은 대학에서 사 년 내내 올 에이 학점 받고 자격증도 따고 뭐 그런 학생들인데 막상 그 회사 현장 업무를 맡겨보면 뭘 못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니 대학에서 뭘 가르쳤나, 그리고 뭘 배웠나, 어쩔 수 없이 거기도 회사에서 사람을 뽑긴 뽑았으니까 회사를 돌려야 되겠으니까 또 다른 비용을 많이 투자해가지고 그 신입사원들을 또 학습을 시킨대요. 현장에 일할 줄 알도록. 그걸 몇 달 동안 해야 되니까 회사는 회사대로 이중 투자를 또 해야 되는 거죠. 그럼 기업에서 그 사원들을 뽑을 때 공부 잘하는 학생들 뽑았을 거 아니에요. 토플 성적도 뛰어나고 뭐 토익도 뭐 하여튼 뭘 하든지 영어 성적도 좋고 대학에서 학점도 잘 받았고, 그런데 실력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얘기들을 이제 접하면서 하나 깨달았습니다. 성적 좋은 거하고 실력 좋은 거는 별개의 문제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됐어요. 여러분 속지 말아야 됩니다. 나중에 며느리 맡고 사위 맡고 그럴 때 굉장한 대학에서 성적이 아주 뛰어났대요, 이런다고 홀딱 넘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도 실력은 뻥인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데 대학을 좀 안 좋은 데 나올 수 있어요. 그때 가정이 어려웠다든지 한창 입시 공부할 때 몸이 많이 아팠다든지 하면은 대학을 좋은 데 못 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 학생이 열심히 공부하고 정말 익히고 그래서 명문대학 출신보다도 실력이 훨씬 좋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모자라 보이지만 속은 사실은 더 꽉 차 있는 그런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는 뭐 저한테도 적용되는 거죠. 저도 신대원 삼 년 다니면서 성적이 아주 탁월한 학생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이미 아시겠지만은 제가요 신대원 삼 년 내내 거의 에이 학점 받아서 신대원 졸업하는 날 총장님에게 상도 받은 그런 걸 모르신 분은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제가 신대원을 수석 졸업한 사람이에요. 우리 교회는 다 수석 졸업한 분들만 와 있다고 누가 그래요. 제가 알기로는 우리 김현희 전도사님도 수석 졸업, 김승혁 전도사님도 수석 졸업, 이상한 와전된 소문이 땅끝교회 교역자 되려면 수석 졸업해야 된다, 그런 괴 소문이 돌기도 했는데 다 공부 잘했어요. 그러니까 학점을 잘 받는 거죠. 근데 제가 하나님 앞에 생각해 봤습니다. 성적은 잘 받았는데 너 실력 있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실력이 없는 것 같아요. 성적은 잘 받는데 실력이 없어요. <laughs> 그럼 목사가 가져야 될 실력이 뭐겠습니까? 무슨 뭐 조직신학 잘 읽어가지고 답안지 잘 쓰고 뭐 그런 거, 그건 성적을 받는 거죠. 학점. 그건 교수님이 매기는 거예요. 교수님이 에이 플러스 뭐 그러면 성적 좋은 학생 되잖아요. 근데 실력은요? 실력은 누가 평가할까요? 실력은 교수님들이 평가하시는 게 아니고 주님이 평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리고 과목이 다릅니다. 신학교 과목은 뭐 조직신학, 성서신학, 역사신학, 뭐 교회사, 뭐 그것도 여러 가지 해가지고 이제 잘하면 되는데, 우리 예수님 학점은 과목이 달라요. 그 과목이 이런 겁니다. 겸손한가? 에이 플러스 받으면 참 좋은데 이게 참 문제인 것이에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땅끝교회 재직 여러분, 여러분을 잘 부인하고 계십니까? 그 과목에서 학점을 어느 정도 예수님으로부터 받고 계십니까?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 교회 저분이 오래되셨다, 저분이 충성하신다, 그래서 투표를 해가지고 저분은 장로님 되셔야 되고 뭐 안수 집사님, 권사님 되셔야 돼, 이렇게 성도들이 투표를 하잖아요. 이거는 이제 성도들이 인정해 주는 거지만 그거하고 주님께서 인정하는 게 딱 같아야 되는데, 만에 하나라도 성도들은 그분이 겸손하다고, 그분이 충성한다고, 그분이 정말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뜻을 따른다고 다 투표를 해가지고 장로님도 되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주님께서는 너는 F다 이렇게 하시면 <laughs> 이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린 사람에게서 받는 학점 가지고 자랑하면 안 됩니다. 우리 재직들은요, 주님께서 나에게 매겨주시는 그 영적 학점을 생각해 봐야 돼요. 전 우리 교회 교역자들과 장로님들과 권사님들, 우리 교회 모든 집사님들이 예수님 학점을 잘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학점, 그게 최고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이죠. 달란트 비유인데, 어떤 주인이 먼 나라에 가면서 어떤 종에게 다섯 달란트, 또 다른 종에게는 두 달란트, 또 다른 종에게는 한 달란트 이렇게 맡겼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나중에 돌아오셔서 그 맡았던 거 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회개를 하게 됐는데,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을 남겼고 그 열 달란트를 가져왔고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둘을 더 남겨서 총 네 달란트를 가져왔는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주인에 대해 오해한 나머지 땅속에 파묻어 놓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달랑 받았던 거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근데 주인께서 이제 학점을 매기시는 겁니다. 근데 다섯을 받아서 다섯을 남긴 사람, 둘을 받아서 둘을 남긴 사람에게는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것처럼 A 플러스 학점을 주는 겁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많은 것을 네게 맡기겠다고 하면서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A 플러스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이건 F입니다. F. 낙제돼가지고 저 바깥으로 쫓겨났어요. 우리가 주님을 섬긴 게 한 해 두 해가 아닙니다. 여기 집사님 된 지가 뭐 십 년, 이십 년 되신 베테랑들도 많으시고, 장로님 된 지만 해도 이십 년이 넘는 분도 계시고, 뭐 저 같은 사람 목사 된 것만 해도 벌써 훨씬 더 됐잖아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 주님으로부터 어떤 학점을 받고 있는지 이게 참 문제인 것이에요. 저는 오늘 다짐하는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에 뭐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린다면 예수님 학점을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다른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잘하셨어요 이런다고 우리 교만하지 말고, 주님, 주님은 저에게 어떤 학점을 주십니까? 이걸 꼭 물어봐야 돼요. 그래서 늘 우리 자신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주님의 눈앞에서 옳다 인정함을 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잖아요. 제가 신학교에서 강의를 긴 세월 하면서 좀 황당한 경험도 몇 번 있었어요. 신학교 학생들은 다 공부 열심히 하고 기도 열심히 하고 이럴 것 같죠. 근데 신학생들도 농땡이 신학생이 있는 겁니다. 참 부끄러운 얘기지만, 한 번은 어떤 학생이 이제 시험지를 나눠주고 시험을 치는데 오 분도 안 앉아 있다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야, 저 학생이 어떻게 그새 답을 다 썼지? 그래갖고 시험지를 내고 가길래 받아보니까 이름만 썼고 하얀 백지예요. 그냥 백지를 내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 백지를 내고 나가면, 아, 목사님 죄송합니다, 이렇게 학생이 부실해서 용서해 주세요. 제가 다음에는 뭐 이런 말도 없이 그냥 획 내고 나가요. 태도도 괘씸하고, 그래서 저건 F다 이제 마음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점수를 매겨서 학교로 보낼 때 F를 이제 해가지고 보냈어요. 근데 그게 필수 과목이기 때문에 졸업을 하려면 어떤 수를 써든지 학점을 받아야 되는, 그거 안 하면 졸업을 못하고 영영 관둬야 되는 거죠.
근데 그렇게 며칠을 지났어요. 저는 학교에다가 성적 보고를 다 해서 보냈는데 그때 그 학교를 운영하시던 학교 최고로 높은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하셨어요. 김 목사님. 높은 분이 전화를 해갖고 제가 공손하게 아이고 왜 그러십니까 이렇게 인사를 했죠. 그랬더니 아, 그 김 목사님 좀 마음 써줄 일이 있으신데요. 그래서 뭔데요? 그랬더니 그 아무개 학생 아시죠? 그래서 제가 아니, 알죠. 제가 알죠. 백지 낸 학생. 그래서 알죠. 아는데요. 그러니까 그 학점 그 학생 좀 어떻게 낙제 안 하게 좀 해줄 수 없냐고 그러시는 거예요. 제일 높은 분을 통해서 백을 동원해 갖고 저한테 압력을 넣는 거예요. 여러분 기분이 좋겠습니까? 떨떠름하죠. 그래서 왜 그런 말씀 하십니까? <laughs> 이렇게 여쭤보니까 그 학생이 학생의 임원이란, 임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축제가 있기 때문에 꼭 이제 그 축제 때 행사를 하려면 비용이 많이 드는데 선배들을 찾아다니면서 그 비용을 좀 거두고 이러면서 행사 준비를 한다고 너무 바빠서 공부를 잘 못했기 때문에 백지를 냈다고 하더라. 학교를 위해 충성했으니까 학점을 좀 줘야 안 되겠냐. 그래서 F는 면하게 뭐 한 D든지 C든지 목사님이 적당히 주면 안 되겠냐고 저한테 전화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요, 학점을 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화가 더 폭발하면서, 여러분 전 무서웠거든요. 화내면 화가 확 나더라고요. 그래갖고 그 선배, 까만 선배 목사님에게 한마디 했습니다. 아니, 목사님은 학교를 운영하시는 분이신데 뭐 이런 식으로 학교를 운영하십니까? 그 학생이 축제하러 학교 온 겁니까? 공부하러 온 겁니까? 그 학교는 축제를 위해 존재하는 학교입니까? 아니면 열심히 공부시키고 훈련시켜서 주의 종 만들기 위해 세워진 학교입니까? 학교가 뭘 먼저 해야 되는지도 모르시고, 아니 운영하시는 분부터 그렇게 말씀하면 이런 학교가 왜 존재해야 되는 겁니까? 저는 절대로 학점 줄 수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학생이 결국은 일 년 더 다녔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 한 과목 때문에 저는 그 학생을 그리고 잊어버렸죠. 이듬해 가서 똑같은 과목을 또 하는데 그 학생이 첫 시간에 앞에 와서 인사하는 거예요. 얼굴을 잊어버리고 기억에서 흐려지다가 그 학생 얼굴 보니까 퍼뜩 생각났어요. F다 생각났어요. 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지났냐고 물어보니까요, 그 학생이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목사님, 작년에 정말 죄송했습니다. 제가 크게 깨달았습니다. 내가 이 학교 축제하러 온 게 아니고 학생의 임원하러 온 게 아니고 주의 종 되려고 왔는데 제가 너무 부끄럽게 행동했던 거 일 년 동안 집에서 놀면서 큰 회개했습니다. 목사님 과목 하나 때문에 일 년 더 다니게 됐긴 했지만 제가 크게 각성하는 기회가 돼서 목사님을 요만큼도 원망하지 않게 됐습니다. 요번 학기에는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그 학생이 열심히 공부해서 그 다음에는 시험을 잘 쳤더라고요.
여러분, 엉터리로 해놓고요, 누구 동원해가지고 좀 봐줄 수 없나요? 이런 게 예수님에게 안 통해요. 저한테도 안 통하는 게 예수님께 통하겠습니까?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각자는 자기 믿음대로 자기가 섬긴 그걸 가지고 우리 예수님 앞에 가서 학점을 받는 겁니다. 누가 뭐 보태는 말 해준다고 슬쩍 넘어가고 그런 게 없어요. 이건 컨닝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남의 점수를 훔칠 수도 없어요. 그냥 정직하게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지, 그 과목에서 겸손한지, 나를 부인하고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지, 정말 영혼을 위해서 섬기는 마음이 있는지, 그런 여러 과목에 우리 주님께서 냉정하게 점수를 매기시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다 에이 플러스를 받을지는 못, 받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땅끝교회 저부터 시작해서 우리 귀한 교역자들, 장로님들, 권사님, 집사님 모든 올해 처음 우리 교회 서리 집사 된 분까지 다 통과할 수 있길 바랍니다. 다 통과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는 세상의 교수님들에게 배우고 세상 사람들에게 점수 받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께 배워서 주님의 학점을 받는 거예요. 그럼 주님은 우리에게 엉터리로 가르치시고, 가르치긴 엉터리로 가르치고 공부는 잘해라 이런 주님이십니까? 아닙니다. 가르치기도 최고로 가르치셨어요. 어떻게? 모범을 다 보이시면서. 겸손의 감옥에서 어떤 모범을 보이셨나요? 우리 교수님이신 예수님은 당신이 하늘 보좌를 버리고 땅에까지 내려오고 십자가까지 지는 솔선수범하셔서 이게 겸손이야 하면서 죽기까지 복종하면서 겸손 과목에 모든 것을 모범으로 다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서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아주 능숙한 조교가 미리 보여주듯 예수님은 겸손이 뭔지 다 보여주셨어요. 따라해봐. 우리가 따라해보는 거예요. 따라해보고 하는데도 간신히 통과하거나 통과를 못할 때가 많아요. 예수님께서는 다 가르치시고 우리 보고 해보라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린 예수님께 잘 배워야 되고 예수님으로부터 학점을 잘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서 직분자로 섬길 때 사람에게 칭찬받으려고 하지 맙시다. 예수님께 좋은 학점 받으면 당연히 사람에게도 인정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우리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주님은 나를 몇 점짜리로 평가하실까? 그게 절대 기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죄송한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나한테 잘한다고 하는데 주님 앞에만 가면 부끄러우니까.
또 동시에 위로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나를 오해할 수도 있고 저 사람은 이상해, 나를 좀 왕따시킬 수도 있지만 주님은 내 마음 아실 거야. 주님은 나에게 점수를 후하게 주신다고 생각하면 또 위로가 될 때도 있잖아요. 우리는 언제나 주님을 섬겨 나가는 과정에 있어서 기준이 주님께서 매겨주시는 점수, 그게 기준이 되는 것이. 전에도 제가 감동돼서 몇 번 말씀드린 하늘나라에 가신 이중표 목사님, 한국신학대학에 들어가서 열심히 공부하는데 그분이 기도도 엄청 많이 하거든요. 하나님 앞에 막 한국을 책임지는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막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웃으시더래요. 네가 한국을 책임져? 예, 제가 그래서 한국신학대학에 들어왔습니다. 학교 이름 보고 이 학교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국을 책임지는 목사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 야, 너 하나나 책임져라 이러시는 감동을 주시더래요. 기가 팍 죽죠. 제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위대한 목사가 되려고 하는데요. 너나 제대로 책임져라 그러시더니 너 뭘 이 학교에서 배우려고 왔냐? 그래서 제가 교수님들에게 신학 과목을 잘 배워서 좋은 목사가 되려고 하는데요. 그때 그 목사님이 평생 잊을 수 없는 감동을 받았대요. 그 교수들한테 뭘 배우려고 그래? 그 교수들한테 뭘 배우냐? 아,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배우고 하나님의 능력을 배우고 그러죠. 야, 번지수를 잘못 찾았구나. 나에 대해서 배운다고? 그럼 너 교수들한테 배우지 말고 나에게 직접 배워, 직접. 나에 대해서 배우는 걸 왜 교수들한테 배우냐? 나한테 직접 배우는 게 더 빠른 길이지. 더 잘 배울 수 있고. 그때 그분이 영이 열렸대요. 큰 깨달음을 얻었대요. 교수님에게서 간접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주님께 직접 배워야 되겠구나. 그러면 주님의 가르치시는 내용이 다 어디 들어 있습니까? 성경 속에 다 들어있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배우려고 하는데 교수님들에게 배울 게 아니라 말씀 보니까 예수님이 직접 가르친 말씀이 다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다 있고, 그러면서 깊이 기도할 때 성령께서 만져주시는 체험을 하면서 아, 나는 이제부터 주님께 직접 배우겠다. 그래서 늘 주님의 보좌 앞에 나가서 엎드리곤 하셨다는 것입니다. 재직 여러분, 우리도 주님으로부터 학점을 받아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주님께 잘 배웁시다. 주님으로 또 배우는 거예요. 목사에게 배우시는 것도 아니고 선배에게도 물론 좋은 얘기를 들을 수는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주님께 직접 배우는 거예요. 직통으로 주님의 말씀 직접 배우고 읽고 주님의 감동을 받고 주님께 매달려서 열심히 기도하고 은혜를 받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주님이 뭘 원하시는지 알 수 있어요.
소리 없이 주님 사랑하고 맡은 부서에서 충성하고 열심히 감당하면 나중에 주님께서 학점 매겨주실 텐데, 우리가 부족하니까 난 에이 플러스일 거야 이렇게 장담은 못하지만 적어도 F를 받지는 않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올 한 해 우리 잘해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좋은 학교는 왜 좋은 학교입니까? 왜 예전에 경남고등학교, 부산고등학교를 부산서 명문이라고 합니까? 그 학교가 명문인 이유는 다니는 학생들이 훌륭하니까 학교가 명문이잖아요. 땅끝교회가 멋진 교회가 되는 거 간단합니다. 땅끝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멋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땅끝교회는 멋진 교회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개인도 점수를 받는 게 아니라, 우리만 받는 게 아니라 땅끝교회도 주님이 점수를 매기실 거 아니겠어요? 땅끝교회 빵점, 그럼 이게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그래서 우리 땅끝교회가 뭐 대단히 유명하고 무슨 뭐 좋은 건물이 으리으리하게 있고 뭐 땅이 수천 수만 평 있고 그런 교회는 아니지만, 주님이 보실 때 아, 작은 고추가 맵다고 영도 한쪽 바닷가 끝에 있는 땅끝교회 오 시험을 잘 쳤는데 이렇게 하실 수 있는 교회가 됐으면 하는 게 목사인 저의 간절한 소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학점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람에게 받는 학점 말고 진짜 실력으로 받는, 영적 실력으로 받는, 예수님이 정하신 과목에서 받는, 주님이 매겨주시는 예수님 학점을 우리가 잘 받을 때 충성스러운 우리 사역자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구역을 맡으셨으면 구역에서, 찬양대 맡았으면 이 자리 이거 떠나시면 안 돼요. 오늘 첫 주일이라 이렇게 많이 오신 건 아니겠죠? 요 다음번에 글로리아 하실 때는 몇 분 오시는지 제가 사진 찍어놨습니다. 그때는 더 많이 오셔야 되는 거고, 교회 학교 교사도 그래요. 교사들도 열심히 하고, 구역장 권찰님, 에이 우리 구역은 뭐 안 되는 구역이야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너도 안 되는 녀석이야 이러실지도 몰라요. 구역에 노쇠한 분이 많고 예배드리기도 어렵지만은 잘 이렇게 챙겨가지고 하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한번 잘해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잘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능력 주시는 대로 잘할 때 우리 모두가 좋은 학점을 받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막 학교에 새로 입학하는 설레는 마음을 가지는 신입생처럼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학점을 받으러 예수님 학교에 입학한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설레는 마음으로 이 해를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교회는요, 찾아다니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가꿔서 만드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좋은 교회 어디 없나 이렇게 두리번거리지 말고 이 땅끝 교회를 좋은 교회 만드는 일을 위해 눈물도 흘리고 땀도 흘리고 손에 손을 맞잡고 다 같이 화이팅 하면서 우리 모두가 우등생 될 수 있도록 잘 섬기는 그런 재직들, 우리 성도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한 일, 이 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들이 올해 잘하게 해주세요. 허울만 그럴듯한 게 아니라 영적 실력을 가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정하신 과목에서 다 우리 좋은 학점을 받고 싶습니다. 사람이 매기는 점수가 아니라 주님의 학점을 잘 받기를 원합니다. 각자가 맡은 자리에 잘해서 땅끝교회 든든히 세워져 나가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충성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을 주시옵소서. 이런 헌신을 위한 기도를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드리겠습니다. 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 부족한 사람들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사명을 맡겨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너무나도 게으르고 나태하고 부패된 심령이지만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같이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저희 모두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충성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뭐라고 하는 게 뭐가 중요합니까? 주님께서 어떤 점수를 매겨주시는지가 중요합니다. 성적은 그럴듯한데 실력은 형편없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기로 나오며 예수 영적 실력이 뛰어난 정말 주님 기뻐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 앞에서는 그럴듯한 학점을 받았다고 자랑하지만 실력이 없고 영역이 없고 예수님 보실 때 형편없는 사람이 되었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자기를 부정하는 과목에서 빵점짜리가 될 때도 있고, 겸손한 과목에서도 학점이 변변치 않고, 복음을 증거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고 정직하고 진실하고 충성된 여러 과목에서 낙제를 면하기 힘든 저희들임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 배우게 하시고 예수님의 학점을 잘 받게 하시고 사람들의 박수나 사람들의 시선, 사람들의 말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이 매기시는 점수가 중요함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부족하고 어리석은 종부터 우리 교역자들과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우리 새로 집사님 되신 분들까지 구역장, 권찰, 찬양대원들, 그리고 또 남녀 선교회, 교회학교 교사, 모든 섬김의 자리에 있는 이들, 지역 사역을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모든 주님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예수님 학점을 잘 받아서 우리가 훌륭한 학생이 되므로 우리들로 구성된 땅끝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로 우뚝 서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교회가 거룩해질 때 하나님의 나라 복음이 왕성하게 확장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사용하시고 땅끝 교회 직분자가 된 것을 감사하고 행복한 신앙생활 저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불러서 기회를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